다이어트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운동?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동기부여라고 생각해요. 사람이 마음이 변해야 몸이 변해요. 그럼 제가 이번에 동기부여했던 그 의식의 흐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결혼하고 4년 동안 열심히 쪘어요. 그래서 130이 됐어요. 이제 더 이상 저는 130이 찌니까 허리가 44인치가 됐어요. 어디 허리가 44인치인 사람은 들어본 적도 없어요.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은 우리나라 인구 중에 20%가 비만 인구래요. 5명 중 1명이 비만이래요. 그래서 난 5명 중에 1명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비만에 대해서 제가 아픈 적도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심각성을 깨닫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서 주변을 이번에 둘러보니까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비만 인구가 20%인데 제가 키가 한 187이니까 제가 130이면 키에서 한 40kg 오버됐더라고요. 이렇게 40kg 오버된 비만은 정말 거의 없더라고요. 저는 5명 중에 1명의 사람인 줄 알았더니 저는 10,000명 중에 1명의 사람이었더라고요. 사실 TV를 봐도 맛있는 녀석들 같은 사람들을 봐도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날씬하더라고요. 운동선수들을 봐도 저보다 뚱뚱한 사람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잘못돼도 심하게 잘못됐구나. 이렇게까지 잘못된지는 저는 몰랐어요. 이전에는 이렇게까지 잘못된지 몰랐어요. 예전까지는 제가 총각 때 하는 결혼 전에 다이어트였기 때문에 사실 건강보다는 잘생겨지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했죠. 잘생겨져서 예쁜 옷도 입고 싶고 이성의 인기도 많고 싶고 그런 식의 다이어트였다면, 이번에 다이어트는 우리 딸 둘에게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는 약간 아빠의 도전이었어요. 이번에는 좀 마인드 자체가 달라요. 결혼 전에는 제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운동할 수 있었어요. 마음 먹기만 하면 되는 운동이었어요. 근데 아이가 생기니까 야, 이게 보통이 아니에요. 다이어트 하는 마음을 먹어도 와이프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고, 왜냐면 저는 초고도 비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찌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혹시 10kg, 20kg 정도 쪘을 때 호미로 막으세요. 호미로 막고 가위로 막느라 정말 운동에만 매진했어요. 머릿속에 온통 운동 생각뿐이었어요. 혹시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시다면 이렇게까지 방치하지 마세요. 내일의 저에게 맡겼어요. 짬뽕을 맛있게 먹고 내일은 너에게 맡긴다. 떡볶이를 먹고 내일은 너에게 맡긴다. 칼국수를 먹고 내일이 너에게 맡긴다. 이렇게 4년을 사니까 진짜 운동에만 매진해야만 빠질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130kg 돼보셨어요? 130kg가 되면 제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앉으면 배가 많이 접혀요.
그러면 배 사이사이에 그 접힌 살 속에서 땀이 나요. 앉아만 있어도 땀이 나요. 그러니까 앉아있으면 눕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누워있는 시간이 많았어요. 그래서 퇴근한 다음에 제가 뭐 육아를 많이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공간에 있을 뿐이지 누워있게 돼요, 그냥. 지금은 제가 1시간을 육아하더라도 제가 누워있지 않고 바로바로 일어나서 하기 때문에 육아의 질은 더 좋아졌어요. 근데 혹시 결혼하기 전이거나 총각이신 분들은 본인만 마음 먹으면 돼요. 본인만 마음 먹으면 10시간, 11시간 운동할 수 있잖아요. 아니면 아침에도 새벽에 운동할 수 있잖아요. 자기가 잠을 줄이면 돼요. 근데 새벽 1시나 2시에 자놓고 새벽 4시에 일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건 안 돼요. 우리가 최소 수면 시간은 지켜줘야죠. 늦어도 11시엔 자야 5시에 일어나죠. 그래야 운동을 할 수 있죠. 운동을 하려면 건강한 컨디션이 있어야 돼요. 저는 밤에 아기가 있으면 원래 중간중간에 잠을 깨요. 근데 와이프가 그걸 해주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운동을 매진을 했던 거지, 와이프가 그걸 못 해주면 저는 이렇게 못 해요. 오늘 아침에도 저 운동하려고 했는데 아기가 새벽 2시에 일어나서 1시간 동안 울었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 운동 못 갔어요. 이렇게 변수가 있어요, 사람이. 그러니까 변수가 없는 총각 시절이라면 운동 열심히 하세요. 저는 허리가 44cm가 되니까 이제 건강검진을 받아보니 고혈압이 정상인보다 위험 수치가 3배가 높다. 당뇨도 정상인보다 3, 4배가 높다. 뭐 지방간은 간에 지방이 잔뜩 꼈대요. 그러니까 모든 성인병 병에 계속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위험하게 살아야 되나? 그러니까 저는 지금 여기서 멈출 수가 없어요. 저는 정상 체중으로 가겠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건강검진을 하거나 헬스장에서 이제 건강의 척도를 볼 때 인바디 기계를 많이 사용해요. 최소 키에서 100을 빼는 걸 권장해 드려요. 저희 회사 동료 중에 한 분이 키가 180인데 81kg가 나가세요. 근데 건강검진을 했대요. 근데 지방간이 있대요. 그리고 나서 막 운동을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나는 지금 건강검진하면 지방간만 뿐만이겠어? 콜레스테롤도 위험하고 나는 성인병이 더 위험한데 저 사람은 키에서 100을 뺐는데도 자기가 지방간이 있다고 더 위험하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참 있는 사람이 더한다 더한다 했어요. 내일을 나에게 계속 맡기다 보면 그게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그걸 막을 때 제가 130, 140, 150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방치를 더 하면 할수록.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음 먹으셨다면 지금 당장 운동 시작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 저는 99kg만 나가도 어디 가서 뚱뚱하다는 소리는 잘 안 들어봐서 그렇게 만족하며 살다 보면 어느 순간 110이 돼 있고 120이 돼 있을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지금은 마음이 달라요. 이 지금 달라진 이 마음이 보이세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할 것처럼 마음이 달라져 있어요. 어떻게 유지하는 방법을 알겠어요. 지속 가능하게, 꾸준하고 부지런하게 하는 방법을 찾아내야 돼요.